지난 주말 아이와 부모들의 극장 나들이가 대대적으로 이어졌는데요. 이들을 이곳으로 모이게 한 new old 문화가 있었습니다.
뭐 보러 왔어요?
영화야.
예?
영화.
영화 뭐? 제목이 뭐예요? 제목.
로보트 태권브이요 그래야지.
달려라 달려 로보트야.
나라나라 태권브이.
정의로 뭉친 주먹 로보트 태권. 용감씩한 우리의 친구.
천구백칠십육 년 파란을 일으키며 당시 아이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을 한몸에 받았던 로보트 태권브이. 그가 디지털 화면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의 컴백을 반기는 이들의 반응은 당초 예상을 훌쩍 넘어서는 것이었는데요.
지금 판매율은 주말 같은 경우 토요일, 일요일 지금 전회차 다 지금 매진이 되고 있고요. 그 향수를 가지고 계신 삼, 사십 대 부모님들이 자녀분들을 같이 데리고 와서 관람을 하고 있는 관계로 지금 많은 그 매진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봉 첫날 전국에서 만 구천 명이 로보트 태권브이를 만났는데요.
아니, 본 적은 없어요. 그냥 로봇 아니에요?
로보트 태권브이와의 생애 첫 만남. 어린 시절 이 만화 영화를 보고 자란 엄마 아빠의 추억담과 함께 그때 그 시절 영웅을 만나게 됩니다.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애들 어렸을 때 저희 마음 그대로 받아들이라고 애들 데리고 한번 와봤어요.
동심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고 또 우리 팬들을 보는 내 자식한테 같이 공유할 수 있고 또 대중매체를 통해서 어, 같은 공간 안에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점이 좋아서요.
자막 나올 때 뭐라 그러나 옛날 생각 좀 나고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솔직히 약간 눈물이 핑 도는 그런 감동이라 그럴까? 그런 느낌.
스크린 속 로보트 태권브이는 삼십 년 전 모습 그대로입니다. 하지만 엄마 아빠의 추억은 아이들의 눈 속에서 현대와 만나 새로운 문화로 다시 태어납니다.
그게 부모한테는 추억이 되고 지금 자라는 어린아이들한테는 또 그게 미래라도 꿈을 심을 수 있는 어떤 메시지가 있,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러나 칠십 년대 티비의 보급으로 영화 산업은 최대의 위기를 맞았고 이제 막 첫 발을 내디딘 장편 애니메이션 산업은 곧 사양길로 접어든다. 누구도 선뜻 극장용 장편 애니메이션 제작에 나서지 않던 바로 그 시절 로봇 태권브이는 탄생했다. 그리고 이십 세기 영상 부문 중 최고의 히트 상품 중 하나로 꼽힐 정도로 성공을 거뒀다.
달려라 달려 로봇이여, 날아라 날아 태권브이, 정의로 뭉친 주먹 로봇 태권, 용감하고 씩씩한
태권도를 할 줄 아는 로봇. 로봇 태권브이는 당시 아이들에게 단순한 기계 이상이었다. 친근하고 멋진 친구 로봇. 그것은 바로 감독 김청기의 바람이기도 했다.
우리 친구 태권브이.
지난